시작됐대?
네, 하세요.
<laughs> 하세요, 빨리.
네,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저 소심스러워졌어요.
자, 너무너무 재밌네요. 홍인규! 왜 말씀 안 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죄송한데 오늘 얘기 못하겠어.
아, 뭐야, 옷이 왜 그래요?
오프닝 내에서 자신감이 없어.
<laughs> 잘 어울려요, 형.
지난번 제가 홍인규 씨에게 지면 치마를 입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치마를 입었습니다.
아!
야! 라이벌들과 함께 즐거운 골프 여행을 떠나는 방송 변기수 더 라이벌!
홍인규 레버 시즌 2!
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아우, 보기 흉해.
네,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내가 정확하게 32년 만에 예, 치마를 입어보네요.
어우. 예. 이렇게 조금 여성스러운 옷 입고 선우용여 선배님이 성대모사 했었잖아요.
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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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자꾸 왜 그래 티나나 이렇게. 예.
아, 그때 생각이 나네요, 형 같이 했던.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치마를 입고 골프를 치면 어떤 느낌일지 저는 궁금한데.
네. 다른 건 모르겠지만 제가 살짝 빈스윙을 해보면 샤랄라 하면서 이 스윙이 제대로 됐는지가 이 치마가 나중에 따라오거든요.
네. 네. 아.
사사사사. 그러니까 이 느낌이 있어.
우리 변기수 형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너무너무 요새 잘 나가시고 바쁘신 이분을 모셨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골프 치면서 가장 답답한 부분이 어떤 부분입니까? 저는 비거리입니다.
그렇죠. 우리 골프존 마켓 장타대회 1위를 하신 우리 박래성 프로님 모셨습니다.
오! 야!
아, 장타왕 빠라바바빠바.
자,
장타왕이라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실 줄 알았는데, 예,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너무 좋네.
다부지신데요?
야, 눈높이가 비슷하네.
네, 네.
아니, 키거리가 비슷한데.
예, 저희 파3 치는 거 보면 저희 웬만한 매장에서 못 오게 해요. 왜냐면 스크린 찢어져서.
아니, 그러면 남자 장타왕이 나왔다면 여자 장타왕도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쵸.
누구시죠?
자, 조예진 프로님, 예진아 씨, 예진아
야! 아니,
안녕하세요.
씨. 아, 네.
말도 안 돼. 아니, 볼 스피드를 70까지 때린다고? 네, 그거 사람 때리는 거 아니에요.
70까지, 네. 아니요, 아니요. 70까지 때리는 거 제가 봤어요.
야, 근데 제가 딴 건 모르겠는데 키는 사실 홍인규 씨랑 비슷해가지고 설마 진짜 장타될까 하면서 이렇게 쓱 한번 살펴봤는데, 야, 이 팔뚝, 야, 이 팔뚝 내 두 배, 야, 이 홍인규 두 배네.
네. 야, 여기가 있네, 거리가. 거리가 여기네.
한번 대봐.
오, 아, 예전에 요거 하셨다, 요거.
연습을 많이 하니까.
원래 스키 선수였어요?
아, 원래 스키 선수였어요.
아, 어쩌니. 이 찍는 게, 그리고 지면 반력을 또 잘 이용하지 않겠습니까?
아.
이렇게.
아니, 그러면 조예진 프로님은 혹시 뭐 다른 운동을 하신 적이 있어요?
저는 딱히 운동은 한 적은 없어요. 네, 네.
그냥 골프만?
몇 살 때부터 하셨어요?
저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했어요.
야, 그럼 아빠가 골프 쳐요?
아.
네, 아니요.
아빠 골프 안 쳐요?
네.
근데 어떻게 중학교 2학년 때 골프를 뒤늦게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뭐 운동선수거나 뭐 그런,
이제 어머니가 지금 제 프로님이랑 동창이셔가지고 이렇게 만나서 한번 쳐봐라 뭐 이렇게 권유를 해가지고.
야, 알아본 거네.
뭐 전혀 집안에 운동선수가 없는데도 정말.
와, 대단하다.
예진이 한번 골프 한번 시켜볼까? 한번 해보라 그래. 잘한다.
얘 내가 맡아볼게. 이렇게 된 거네.
약간 엄마 같아요, 지금. 의상도 그렇고.
예진이는 그렇게 내가 키웠지요.
야, 예진이 어머니, 우리 예진이는 어떻게 이렇게 멀리 치는 거예요?
그럼 예진이는 항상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멀리 봐라.
아,
항상 더 높게, 더 멀리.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숲을 봐라. 그렇게 얘기했더니 애가 볼스피드 70 시대이 돼? 못 쫓아오지.
와.
대한민국의 최고지 얘가. 아, 이제 본격적으로 시합에 앞서서 팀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오늘 치마 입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예진 프로가 <laughs> 너무 눈에 띄네요.
<laughs> 괜찮네요.
예.
우리 엄마와 또 예쁜 딸 해가지고, 네, 우리 모녀팀 하시고, 네, 저희는 이제 눈높이가 같은 170 넘으세요?
네. 예, 조예진 프로.
아, 살짝 안 됩니다.
아, 예, 그럼 우리는 언더.
자, 그러면 이쪽 팀 이름은 제가 정하겠습니다. 고만고만 팀.
예.
자,
고만고만 팀과 우리 모녀팀.
모녀 팀. 엄마와
딸, 아, 잘 어울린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WG 투어 우승도 하시고 또 장타 대회 우승도 하시고 이렇게 오늘 장타쇼가 펼쳐질 건데, 아, 스크린 한번 뻥뻥 터지게 한번 울려 퍼지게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뭐랄까 그렇게 거리가 많이 안 나갈 것 같은데 골프장 가면 캐디분들이 난리 나겠어요. 아, 저기 저 막신 나니까 딴 거 주세요. 캐디님이 처음에 비웃죠?
일단 안 믿고 그리고 좀 원래 처음에 그리고 공 치면 못 찾아요.
저 20년 일했어요. 저 못 넘겨. 앞팀 빠지면 칠게요.
예.
하는데도 아예 그냥 쳐도 돼요.
예.
예.
근데 그 치고 난 다음에 다 묻어도 좀 기다릴게요.
<laughs>
아, 근데 첫 티샷이라 좀 부담 좀 되는데.
예.
지금 그럼 앞팀 빠지고 칠까요? 지금 그린에 있는데.
아직 그린에 있어요?
예, 329m인데.
아, 지금 나갔다, 나갔어.
근데 첫 티샷이니까 예.
지금 나갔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치겠습니다.
네.
야. 우와, 100% 소리 나네.
우와, 대박! One on?
부드럽게 친 것 같은데.
One on? One on 된 것 같아요?
1온은 아니고.
아니, 스핀이 좀 먹은 것 같은데.
우와, 아니, 스핀이 먹었다고 지금 280이에요.
이야, 자, 지금 첫 홀, 첫 티샷은 70%만.
자, 우리 이제 드디어 박래성 프로가 있다면 우리 조예진 프로가 또 한번 나서주세요. 편하게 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첫 티샷은 확실히 부담돼요.
그쵸?
아니, 부담되는데 77.8을 때리면 어떡해?
그러니까 살살 친 거죠.
와, 짜증나. 짜증나, 진짜로. 난 67 치면 오늘 컨디션 괜찮은데 이러는데.
원래 거리가 많이 나왔어요? 아니면은 그냥 늘린 거예요?
늘린 거예요?
처음부터 거리 내는 연습을 많이 했어요.
아, 본인한테 가장 그 연습 중에 이거는 진짜 도움이 된다 했던 게 뭐였어요?
타이어 치는
맞아.
와, 근데 그게 나는 원래 타이어 치는 거를 저는 김구라 선배가 잠깐 옛날에 방송 쉴 때 맨날 타이어만 치고 있다 그래가지고 방송을 봤거든요?
타이어 치기. 네.
타이어 쳤는데 거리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안 쳤거든요.
꾸준히 해야죠. 그거를 계속.
아, 꾸준히, 아,
꾸준히,
네, 네, 계속 이제 때리는 느낌을 알아야지 이제 할 수 있으니까.
근력을.
타이어였나요? 죄송합니다.
한국 타이어나 금호 타이어였을 거예요.
네.
예, 미쉐린은 아닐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왜냐면 우리가 대한민국을 또 사랑하니까.
네.
예.
와! 어이, 찍힐 뻔했어. 찍힐 뻔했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이, 찍힐 뻔했어. 찍힐 뻔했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진짜 70 나온다.
지금. 와! 와, 약간 매튜 울프와 진필릭 선수가 생각나는. 와, 멋진 스윙. 어이, 찍힐 뻔했어. 찍힐 뻔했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진짜 70 나온다.
지금 찍힐 뻔했어요.
진짜 놀랐어요.
아, 지금 팀 교체 안 되나요? 아, 먼저 지금 선택을 했는데.
아, 머리야.
와, 진짜 멀리 나온다.
아니, 70.9가 나오고 지금 박래성 프로가 지금 7m밖에 차이가 안 나요.
77.8.
아, 진짜 완전 당황스러운데요?
우와. 그러니까 백스핀 양이 많아서 너무 떠
네, 좀 많이 나오셨어요. 한 3,000 이상
네.
있더라고.
나오셔가지고.
너무 떠 있더라고.
네, 맞아요.
근데 나 너무 놀란 게 내 눈앞에서 여성분이 70 때린 걸 처음 봤어.
저도 처음 봤어요.
<laughs>
아,
저도 김세영 프로님이 정말 장타자로 유명하신데 골프존에서 한 67, 8 때리면서 심장 그쪽 나가서 1등 하셨거든요.
잘했어.
근데 70은 김세영 프로님보다 멀리 치는 거니까.
내 딸이니까. 자, 내 거리를 줄여서 보태줬지.
역시. 우리
난 그래서 짧은 거리 잘 치지.
효심이 또 대단한.
진짜 인정.
그럼.
처음 보셨죠?
네.
지금 눈이 작으신데 커지셨어요.
네.
네.
난 정말 놀랐단다. 내 딸이지만 자랑스러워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뭐 하세요? 집에서 놀 때 가만히 있지 말고 타이어 쳐요. <laughs> 여러분들 집에 있는 타이어. 여러분들 타이어 타고 바꿀 때 그거 거기다 버리지 마. 집에 갖고 와.
그쵸?
그리고 집에서 쳐. 연락에 쳐.
뭘로 쳐요? 야구방망이로 쳐요?
아니요, 그냥 아이언,
아이언으로.
아이언으로 쳐!
우드, 드라이버 다 상관없어요.
와.
진짜 정리가 되시겠다. Good shot.
와, 이 모녀와 장난이 아니네요. 근데요, 죄송한데요.
여러분 타이어 쳐! 네.
조명에 이 실루엣이 비쳐요.
네네. 아, 비치죠?
네, 이게 또 우리 조회수에 너무 타격을 입을 것 같아서 빨리 갈아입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럽죠? 네네. 예, 갈아입을게요, 여러분들.
네, 이게 실루엣 비쳐.
자, 이제 예진이 엄마 들어갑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실루엣 비쳐. 기수형 너무 잘 붙여가지고 당황스럽네요.
화이팅!
그린에 맞아야 돼.
따.
뒷땅이 났어요.
아, 괜찮습니다. 첫 홀이니까요.
너무 기가 죽어가지고요. <laughs> 예, 죄송하지만 네, 이 홀은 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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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는 지금 벌써 포기하시는 거예요?
네, 볼스피드 70 보니까 지금 온몸이 굳었어요.
아.
대박, 처음 봤어요. 뭐 계산법이 있나 봐요.
아, 네. 그냥 약간 감인데 각을 보는 거예요.
야, 안 들어갔다. 아, 세서 안 들어갔네요.
네. 본인도 작으신데 작은 분들이 정교하지 않나요?
아, 작은 거랑 약간 그 거리랑 약간 달라가지고.
네. 아, 그래요? 네.
예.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리거든요.
퍼터도 멀리 나가네요.
18거리.
아, 18거리.
네.
아, 깔끔하게 포기하는 걸로, 예. <clears throat>
한 번 더.
저희만 계속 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거 지금 마무리는 해야 되는 건가요?
기수 형 오기 전에 빨리 뭐 멀리건을 써야 되는데 기수 형이 금방 들어올 것 같아서.
아, 네.
나 보고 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나 비웃더니.
어떡해.
아, 예능 천재 한 명 오셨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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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비웃더니 으이구 이러더니 본인도 나가서 으이구.
네. 이거 우리가 넣으면 이기네.
네, 맞아요.
예, 이거 빨리 넣고 이겨주세요. 저희 너무 추해요.
어머.
보셨죠? 280m 치고 1.8m를 못 넣는.
저희 어머니 왔다 가셨죠? 예, 예.
예.
아, 예진이, 저기, 오빠입니다.
아, 훌륭하게 키우셨더라고요.
예. 아, 그럼요. 예진이가 뭐 집에서 맨날 타이어만 쳐요. 아, 미안. 그것도.
못 넣어도 이겨요.
그냥 툭 붙이면 되지 뭐. 예진이 근데 승부욕이 있어서 넣으려고 할 거예요. 자, 보세요. 못 넣잖아요.
<laughs> 아, 이겼어요.
자, 이겼다!
그래도 그렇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너무너무 멋진 또 예능을 보여준 자, 1월이었고요.
네.
자, 변기수 팀이 원업으로 앞서갑니다.
아하.
그만 장난치시고요.
네.
네, 이제 제대로 하시죠. 이제 몰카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우리 봐주고 있었던 거예요?
네, 여기까지. 네, 봐주고 있었고요.
<laughs>
이제 지대로 한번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C 티샷입니다.
네.
네. 아마추어도 끌어갑니다. 저 4번 아이언 대신에 24도를 쓰거든요.
아, 어떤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변기수.
예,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스윙은 훌륭하지 않습니까? 예, 아마추어가.
Good shot.
예, 정확하게.
Nice 페어웨이.
두 분이 너무 괴물입니다. 저는 정상인. 근데 저는 진짜 장담하는데요. 홍인규가 이번에 제 CJ 대회에서 저의 가장 강력한 라이벌입니다. 12명 중에 지금 저희가 소속돼 있거든요. 초대장을 받았는데, 아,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그 잔디 짬밥이 있어요.
<laughs>
지금 달래쳐서 딱 이렇게 정확하게. 와, 진짜 홍인규 이렇게 러프에 떨어뜨리는 거 쉽지 않거든요.
Good shot. 네.
자, 보여주십시오. 홍인규 전완근 좀 운동하면 좀 엘보 보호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제 엘보가 좀 많이 아픈데.
너무 얇죠?
아, 일단 기본적으로 피지컬 운동을 해야지 이제 건강도 지키고 거리도 늘고 하기 때문에 예, 기본적인 근력 운동은 필요합니다.
예. 좀 해야죠. 네.
아, 깨끗하다. 깨끗해.
조금 짧아.
톡톡 올라가. 아, 나이스. 괜찮아요. 좋아하는 거리. 박래성 프로는 항상 정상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꼭대기 있는 빨간 그 꼭지점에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어딘가에
공도 빨간 공이야. 야, 이거는 뭐.
말리면 안 돼요. 박프로님 말리면 안 돼요.
홍인규가 지금 사실 본인도 터졌어요.
네.
본인도 재밌어가지고 말려주지 않았어요. 맞잖아.
허벅지 붙이는 게 너무, 네, 너무 이뻐가지고.
이쁘죠? 아우,
네.
잘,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치고 나서.
야, 그싸.
그러니까 인규 씨랑 저는 치고 나서 여기가 잘 안 붙고 여기가 좀 벌어지는데 박래성 프로는 약간 이 허벅지 사이가 딱 붙어주는 게 이쁘다는 거죠?
네. 모든 샷이 여기가 붙어요. 저는 붙으려고 그래도 안 붙어요.
예.
여기 횡하거든요.
아, 일단 기본적으로 여름철에 사타구니 안 좋아요.
네. 저 이거 횡한데.
예, 자, 체중 이동.
붙이려고 하다 보면 아무래도 체중 이동이 조금 더 원활하게 되고, 그리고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뭔가 치고 붙인다는 게 일로 다 오네.
좀 이뻐요. 그게 더.
맞아요. 스윙이 이뻐요.
예.
뒤에서 찍었을 때.
아, 그렇죠.
퍼터도 붙여볼게요.
네.
예.
괜찮네.
예, 예, 괜찮죠?
네.
새로운 방법이죠.
붙였다.
아, 아깝다. 진짜 새로운.
공도 붙이고, 네.
왜냐면 공을 치고 그다음에 붙이는 거는 전혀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이거 새로운 방법이다, 인규야. 나 이거 연습해봐야지. 아무도 없잖아, 이제.
오, 똑바로다.
아, 아무도 없죠.
예.
가장 어렵다는 똑바로.
안 하는데 이유가 있겠지?
안 하는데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안 하는데 있겠지?
Nice in!
에피!
나이스 버디!
아, 나이스!
첫 버디를 올리면서 다시 타이!
아, 나이스! 아!
야.
아,
아니, 여기 앉으니까 이상하게 혓바닥이 짧아집니다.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짧아졌어요, 형.
안녕하세요, 홍인규입니다. <laughs> 이제 본 게임이 시작인 것 같습니다. 박래성 프로의 티샷으로 출발합니다.
뭐, 네.
게스트 티샷. 이번에 찬스홀이에요. 이번 홀을 가져간 자가 대부분 역사상 72.4%로 우승 확률이 많았습니다.
어.
어떤 찬스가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찬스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찬스권이 있어요.
뭐 선물도 있고, 뭐 공도 드리고, 그다음에 예, 뭐 아파트도 하나 드리고, 예,
멀리건도 있고, 네. 선물도 있고. 그렇죠.
꼭 따야겠네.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죠. 와, 야, 요거 제대로야, 요거 제대로야, 요거 제대로야.
Good shot!
살짝
일부러 낮은 탄도를 지금 치고 계세요.
와, 와,
야, 79.2.
오르막이 좀 많았네요.
와, 대박이다.
지난번에 여기 찬스홀에서 자동차가 당첨이 됐는데 면허가 없으셔가지고 못 타갔어요.
네. 아.
면허 있으세요?
예.
아, 저는 면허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자동차 빼세요.
<laughs>
아, 저희가 다 확인하고 넣거든요. 예.
네. 아파트를 드리려고 했는데 청약을 안 들으셔가지고 못 드렸어요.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네. 청약 들으셨어요?
그러면
아, 청약은.
아파트 드세요. 네, 아파트.
아, 나봐 넣고 떴다방도 있어요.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스윙을 보여주고 있는 조예진 프로.
와, 제가 좋아하는 스윙이에요.
와, 아니야, 이거 너무, 아니, 뻥뻥 빠도 돼.
안 돼!
너무 멋있어. 아니, 그냥 멋있어. 그냥 멋있어.
제가 좋아하는 궤도예요.
오, 근데 진짜 멀리 나간다.
와, 진짜 70 인정이에요?
진짜 인정. 리스펙. 리스펙.
처음 봤죠?
예.
70 정도 때리시는 분.
예.
와.
제가 참 너무 너무 어이가 없네요.
부럽죠, 형.
너무 부럽네요. 진짜. 아니, 제가 여기 실제로 갔잖아요. 저는 뒤에서 치긴 했지만 면대에서 저 여기서 우드 잡고 투혼했거든요.
네.
<laughs>
아, 여기가 긴 홀이에요?
네, 기놀입니다. 실제로 가면. 아, 모르셨어요?
아니, 몰랐어요. 예. 좀 배가 한쪽 남아있길래 아, 긴 홀인지 몰랐어요.
저희 웨지 쳐야 되거든요.
예.
예, 아, 재수없다.
네. <laughs>
자, 아유, 146에 자, 그러면 20% 더하면 아, 맞았습니다.
샤.
미안합니다.
네, 맞는다 그랬잖아요.
예, 정말 잘 눌러 맞았네요.
네.
예, 벙커 to 벙커 B2B 좋아요?
아, B2B. B2B, 아.
예, B2B 좋아요? 역시 저도 가수 B2B 좋아해요. 자, 우리 홍인규 씨의 뼈를 깎는 샷 함께 하겠습니다.
네. 정말 근력 운동을 많이 해야 되겠어요, 제가.
저는 3주 좀 넘게 계속 팔굽혀펴기를 하루에 100개씩 기대서라도 해요. 그러니까 좋아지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대서라도 힘들어, 이제 40 넘으면. 아, 근데 정확해. 그러니까 뭔가 샷이 좋아졌다니까. Nice.
아, 너무 크네요.
Good shot. 그래도 스윙 자체가 너무 이해하고 치죠.
Nice on. 처음에 딱 뵀을 때 정말 나이를 대략적으로 알고 있는데 그 미소년 같은 느낌이 좀 있으신데
아, 야.
아, 아니요, 아니요.
스윙도 미소년 같이 치시는 것 같아요.
진짜로요?
예. 되게
와.
아닌데.
부드럽고.
네. 고맙습니다. 잘할게요. 제가 또 박래성 프로님 많이 소문 내겠습니다. 네.
인규는 진짜 동안이죠. 슈퍼 동안이죠. 사실은 정말 속은 다 골았지만 진짜 겉은 정말 슈퍼 동안이고 이제 빨리 여기 가운데 있는 머리가 더 많이 빠지면 이제
네, <laughs> 속은 진짜 골았어요. 네. 아들이랑 목욕탕 하는데 아빠를 잘 못 찾아요. 얼굴은 동안인데 몸이 할아버지라서.
그냥 친구인 줄 알아.
네, 할아버지 분들이랑 같이 있으면 못 찾더라고요.
어머, 너무 잘 쳤다.
야, 이거를 띄워서!
어머, 샷.
야, 나이스! 어떻게 치실 거예요?
백이 있어야죠. 또 골프장을 잘 알잖아.
저는 지금 내리막이 좀 심하니까 한 2m, 1, 볼 스피드로 한 1.8 정도만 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 볼 스피드 1.8? 그런 걸 생각하고 친단 말이에요.
1.5, 뭐 2.5도 아니고 1.8.
1.8. 자, 그리고 몇이 나오나 볼까요?
들어갔나요? 1.8?
오, 잘 쳤다.
야, 나이스 공략.
1.9, 1.9.
아, 나이스 공략. 와.
볼 스피드 2면 들어가는 거였고, 예, 1.9는 concede,
아, 그쵸. 예.
그러니까 볼 스피드 2면은 몇 미터 가는 거예요?
1.8은 간다, 간다.
저는 제 알기로 2.1이 한 3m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2.1이 3m. 저는 그러면 이거를 2.5로 맞춰서 4m라고 보고 올리겠습니다.
잘 몰라요? 네.
2.5.
볼 스피드 2.5요?
네네.
볼 스피드 2.5, 2.5. Nice 2.5.
아, 3.0이네요.
3.0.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예.
아.
아, 미안합니다. 계산 잘못했어요.
아.
미안합니다. 이건 하는데 미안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그 퍼팅의 볼 스피드와 거리와 측정을 해서 연습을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네요.
예. 그러니까 데이터가 나오니까 한 번쯤 체크해보면 더 훨씬 더 정확한 수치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전.
싱글!
네.
이번에는 찬스권이 이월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계속 찬스권 쟁탈전이거든요. 네.
아, 네.
박래성 프로의 티샷이고 마무리를 다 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그러면 8컨이거든요. 확실히 다르네요.
아, 피컷!
와.
꽂혔다! 아, 백스핀 7초.
와.
샷.
멋지다, 예진아 씨!
짧아.
아니 근데 팔로우가 너무 부럽다.
아,
그러니까 되게 리듬이 여기서 빨리 끊는 게 아니라 아마추어처럼 뭔가 치고 난 다음에 그 팔로우가 너무 좋아.
똑바로 가.
짧다.
아, 너무 우측 같다.
아.
아, 아쉽다.
기네.
자, 이제 박래성 프로가 쉽진 않죠. 똑바로 하라고 했나요?
볼 스피드 몇이에요?
네. 저는 3.9에서 4.0이면 들어갈 것 같아요.
사실 드라이버로 78, 뭐 79, 80을 때리시는 분인데 퍼터로도 80 때리면 세계 기록이거든요.
그쵸.
그걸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흔들리겠죠? 좀 세졌죠? 좀 세졌죠? 좀 세졌죠? 세졌죠? 그렇죠, 그렇죠.
아, 셌어.
역시 흔들리죠?
아, 4점.
예, 눈만 떠.
Contact만. Contact.
나이스!
Nice contact!
야. 이번에 7번 홀입니다. 파5고요. 제가 실제로 가서 2홀에서 two on 노리다가 해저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떻게 쳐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240 이상 쳐주면 해볼 만하고 힘 들어가겠죠? 세게. 아, 진짜 달래친다. 야, 얘 봐. 왜?
Good shot.
와, 너 리듬 그냥 진짜 맞췄구나. 61, 62로.
네.
야, 이러다 55 치겠다, 너.
이게 김국진 선배님이랑 같이 라운드를 했는데 전혀 비거리가 중요하지 않다는 걸 그때 깨닫고 이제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 정도면 안 정확하잖아요. 이 정도면 좋지 않나요?
네.
Good shot.
네.
64?
자, 나이스.
아, 3.
네, 부드럽게 쳤네. 아, 잠깐만.
그 드라이버를 치셔도 돼요. 저희 또 많은 프로님들 나오셔가지고
네.
드라이버 쇼도 보여줬군요.
드라이버 쇼도 보여주시고.
아, 근데 드라이버로 치면은 넘어가니까.
아, 야.
아, 멋있다 이런 멘트. 역시 레성. 레레 나이스.
너무 많이.
아, 거리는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 정도면 괜찮아.
거의 two on.
나 74.
거투.
아니야, 오늘 끊어가자.
74.
네. 아, 좀 컨트롤 해봤어요.
컨트롤.
이거는 제가 팔뚝을 봤잖아요. 이게 일반 사람의 팔뚝이 아니라니까요. 홍인규 씨의 팔뚝이 두 배야. 보여줘. 진짜로. 진짜 두 배라니까.
아, 이런 차이 많이 나요?
정말 두 배예요. 고마워요.
계시나 봐요.
나이스!
아, shallowing.
정확하다.
저 예쁜 shallowing.
아, 칙칙칙칙. 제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칙칙칙. 좋아요. 아, 좋아요.
아, 그만.
나 러프 좋아해.
와.
나이스!
샷.
어우.
궤도가 워낙 좋으니까.
드라이버 볼 스피드가 아이언으로 나오네요.
와, 진짜 부럽다.
아유, 내가 지금 완전히 지금 뭐 너무 부러워가지고 미안합니다.
뭔가 얇았는데.
괜찮습니다.
이분들을 왜 부른 거예요? 내가 자신감 뚝 떨어지는데. 아, 자.
나이스. 나이스. 오, 혹시, 와, 나이스!
미안해요. 퍼터 해야 되는데 죄송해요.
나이스!
퍼터 하셔야 되는데 연습하셔야 되는데 괜찮아요?
아, 나이스. 아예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안 해도 돼요.
아, TV 많이 나오셔야 되는데 제가 괜히 분량 잘라먹은 거 아니에요?
안 해도 돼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과감하게 가볼까요? 덩크슛? 덩크슛 할 수
덩크슛?
있다면
있다면 내 평생 단 한 번이라도 이야발라바 히야 이야발라바 히게 하오라 하오라.
예진 씨 이 노래 알아요? 몰라.
몰라요, 이 노래?
몰라요?
이승환이라는 분은 몰라요? 가수?
씨는 아는데 이 노래 왜
이수만 씨는 아는데 노래를 몰라요.
아, 그래요.
뭐예요?
네.
미안합니다.
좋아하는 가수는 누가 있어요?
아미?
아이유 씨.
아이유 씨. 아, 골프를 안 치세요. 아, 골프 쳤으면 우리 바로 섭외 되는데.
아쉽네요.
자, 14m. 좋아.
와!
들어가.
와!
야! 아! 와, 다르다.
와우!
진짜 들어갈 뻔했다.
좋네요. 원업으로 합세입니다.
야, 이겼다!
아, 역시.
자, 골라보자.
보이게, 보이게. 자, 아수라 발발타.
카메라도 껐겠다. 자.
손은 눈보다 빠르다! 박래성의 표정을 읽어야 돼. 표정을 읽어야 돼. 표정을 읽어야 돼. 표정 읽었다!
<laughs> 와.
이거 뭐예요?
멀리건!
이거 좋은 거예요?
역시, 그럼요, 멀리건 쓸 수 있어요.
아, 멀리건 좋은 거군요.
자, 이제 8번 홀 게스트 티샷입니다. 네. 자, 이제 막 쳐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드라이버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서. 모든 채를 부드럽게 달랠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부드럽게 그럼 달래서 한번 또 쳐보겠습니다.
9번인가요?
아, 피칭입니다.
아, 피칭이요?
피칭, 와, 140 피칭.
아니, 그 영화배우 정준호 님도 피칭으로 150m를 쳐요.
네.
오.
근데 7번도 150 친다는 소리도 있고 6번도 150이고 4번도 150이라는 얘기 들어서.
깜짝 놀랐어요. 예.
와.
피칭으로 143m를 쳤습니다. 피칭샷, nice!
우와. 야. 아니, 필드에서도 피칭으로 몇 미터까지 봐요?
Nice 피칭.
아, 필드에서는 근데 사실 130, 한 5m?
까지만.
네.
놀랍네요.
자, 우리 또 조예진 프로도 피칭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피칭을 꺼냈죠.
네.
스크린은 조금 자신이 있으니까 조금 더 스윙을 좀 자신 있게 하니까 좀 더 나가는 것 같아요.
더 스윙을 크게 하니까. 저는 근데 스크린과 필드가 거의 비슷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필드 나가서도 자신감 있게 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와, 조금 깎긴 했지만 조금 바람을 타긴 했죠.
와, 좋다.
괜찮습니다. 올라가나요?
그래도 나이스.
야, 괜찮습니다.
와.
아니, 아, 말이 좀
뭐야?
어휴,
빨랐네요.
이거 뭐야?
백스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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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예. 괜찮습니다. 열심히 한번.
오, nice approach.
야! 나이스.
Nice.
네, 퍼터하지 마요.
역시 변기수. 어프로치 변기수.
이젠 나만 믿어요.
멋있다. 아, 똑바로네요. 네.
그 홍인규가 가장 불안해하는 게 퍼터입니다.
아, 그래요?
퍼터만 여태까지 한 20몇 번을 바꿨고 흔들흔들 찰랑찰랑 살짝 밀린 것 같은데요.
저는 네.
나이스.
야,
또 버디. 버디 버디 버디. 버디 버디 버디.
42살이십니다. 예.
버디 버디 버디.
아, 애세.
버디 버디 버디.
야, 저.
42살이에요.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